손흥민의 오프사이드, 우려보다 긍정적인 측면이 더 많다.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손흥민은 아스톤 빌라와의 프리미어리그 십삼 라운드 경기에서 세 골을 넣었으나 모두 오프사이드로 취소되는 아쉬움을 삼켰다. 이에 일부에서는 손흥민의 움직임이 좋지 않았던 것이 아니냐, 체력적인 문제로 오프사이드 트랩을 깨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다. 그러나 한 장면 한 장면 따져보면 손흥민의 오프사이드 판정은 그렇게까지 우려할 만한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 첫 번째 오프사이드 첫 번째 오프사이드 판정은 손흥민이 중앙에서 클루셉스키의 백패스를 받기 위해 올라왔을 때 발생했다. 이때 손흥민은 아스톤 빌라의 수비라인보다 약간 앞서 있었지만 클루셉스키의 슈팅이 골대를 맞고 나왔을 때 손흥민이 골문을 가리고 있었다. 물론 손흥민이 약간 들어갔다가 나와주면서 오프사이드 라인에 걸리지 않았으면 좋았겠지만 매번 오프사이드 라인에 저렇게 걸리면 모르겠지만 토트넘이 슈팅을 가져가는 그 찰나의 순간에 손흥민이 약간 수비 라인보다 앞서 있었다고 해서 이것이 엄청나게 문제가 있는 장면이라고 보기는 힘들다. 두 번째 오프사이드 두 번째 오프사이드 판정은 손흥민이 호이비에르의 리턴 패스를 받아 골을 넣었을 때 발생했다. 이때 손흥민은 오프사이드 라인에 들어가 있다가 약간 내려오면서 오프사이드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다. 그러나 호이비에르가 나가는 동작을 하면서 손흥민은 이미 돌아고 있는 상황에서 호이베르 앞으로 뛰어가고 있었고 이때 호이베르가 아스톤 빌라의 수비라인 앞쪽으로 손흥민의 몸이 나갈 수밖에 없는 장면이 나왔다. 특히나 이 장면은 손흥민이 off the ball 플레이를 정말 기가 막히게 가져가는 장면이었다. 호이베르가 원터치로 패스를 가져가지 않고 한 번 터치를 가져가는 상황에서 손흥민은 앞으로 달려나가고 있다 보니까 여기서 오프사이드가 발생을 했었다고 볼 수 있다. 원톱 역할의 특성 애초에 손흥민의 역할 자체가 오프사이드에 많이 걸릴 수밖에 없는 역할이다. 이번 시즌 현재까지 프리미어리그 전체에서 손흥민 선수가 아홉 번의 오프사이드를 범하면서 가장 많은 오프사이드에 걸린 선수다. 그러나 다들 아시다시피 원톱에 배치되는 손흥민 선수의 역할이 안토니오 콘테 감독 체제에서 매우 독특한 역할이라고 할 수 있다. 예를 들면 토트넘이 후방에서 볼을 소유하고 있을 때 짧게 짧게 풀어나가면서 볼 점유율을 높이려고 할 때 상대팀이 자연스럽게 올라오면서 전방 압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 이때 토트넘이 후방에서 볼을 빠르게 방출하지 않고 계속 소유하고 있으면서 상대방이 전방 압박할 때 스스로 전방 압박을 당하는 플레이를 한다.
그리고 이렇게 의도적으로 전방 압박을 당하면서 상대 수비 라인이 올라오는 순간 이때 손흥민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수비 뒷공간으로 계속 빠져들어가면서 상대 수비를 뒷걸음질치게 만든다. 면 뒷걸음질치게 만드는 순간 상대의 최전방 전방 압박 라인과 최후방 수비 라인의 거리가 멀어지면서 상대의 라인 사이가 멀어지고 그러다 보면 압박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넓어지게 된다. 그리고 그만큼 토트넘은 탈압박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고 그 공간으로 토트넘 선수들이 들어와주면서 패스를 받아주고 여기서 탈압박이 되는.